음, 을지면 옥수수하고 비슷한데. 그래서 혹시 다른 데서 평양냉면 관련 뭐 이 일을 하시다가 여기 오신 거예요?
네. <clears throat> 네, 냉면만 한 지금 거의 한 이십팔 년 정도 했어요.
아, 그러면은 여기, 여기는 개업을 삼월 달에 했다던데, 그럼 어디서 하시다가 어디서 지금까지 하셨?
네네. 예? 뭐 어디라고 특별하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은 뭐 서울에 있는 뭐 중요한 뭐 삼 대 냉면집에서는 다 일을 했었어요.
아, 예. 아, 그러셨구나.
네.
서울의 삼 대 냉면집 뭐 을지면옥, 어, 어정, 의정부 계열이고, 을밀대,
예, 의정부 계열이나 예, 예, 그쪽 계열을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의정부 계열이랑 장충동 계열 쪽 뭐 그런 쪽에서는 뭐 거의 다 일을 많이 했.
예. 제육은 약간 필동면옥이나 을지면옥 맛이 나네요.
스타일이 뭐 거의 비슷하니까요, 다들.
비슷하죠. 근데 딱 기름기를 딱 빼고 이 그 담백하게 하고 이 찍어 먹는 소스도 소스도 을지면옥 거잖아요.
네. 예. 예, 예. 지금 그러니까 장충동 계열이랑 뭐 그쪽 계열 조금 틀리죠, 근데.
그, 그, 아, 예.
조금씩은 다 틀려요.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그, 그쪽에서 했던 것들의 나쁜 점들을 보완을 좀 했으니까 많이.
아, 예. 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.
예.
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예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피양옥. 예. 얼굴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
음, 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